오늘 사사기 이십일 장, 사사기 이십일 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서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끊어졌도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또 이르되 이스라엘 지파 중 미스바에 올라와서 여호와께 이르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고 본즉 야베스 길르앗에서는 한 사람도 진영에 이르러 총회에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니
백성을 계수할 때에 야베스 길르앗 주민이 하나도 거기 없음을 보았음이라.
회중이 큰 용사 만 이천 명을 그리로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과 부녀와 어린아이를 칼날로 쳐라.
너희가 행할 일을 행할 일은 모든 남자 및 남자와 잔 여자를 진멸하여 바칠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들이 야베스 길르앗 주민 중에서 젊은 처녀 사백 명을 얻었으니 이는 아직 남자와 동침한 일이 없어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라. 그들을 실로 진영으로 데려오니 이곳은 가나안 땅이더라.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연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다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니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다 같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과 이 베냐민 지파 사이에 있었던 큰 전쟁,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베냐민 지파가 이제 그 육백 명의 남자들만 광야로 도망가고 다 죽임당하고 거의 멸지파, 지파가 멸망될 정도로 크게 패하고, 이제 보면 이스라엘이 그런 면에서는 이제 승리한 것이죠. 네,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런 일이 있은 이후에 그 일어나는 또 나름대로 후속 조치이지만 이것도 정말 황당한 일이죠. 네, 여기 마지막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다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과 꾀에 따라서 인간적이고 이기적인 방법으로 일을 처리하고 결국 이것도 하나님 앞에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네.
왜 이런 일들이 생기느냐? 일단 그 발단은 그 전쟁이죠. 그 전쟁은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네, 물론 거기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 말씀과 뜻에 따라 행한 것이 아니죠. 네, 일단 기도를 안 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동족들끼리 이렇게 치고 싸우고 하는 걸 하나님이 말씀에 원하시는 뜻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 보니까 뭐 심지어는 진멸하라, 이방인들이나 진멸하라, 진멸하라고 그랬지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시는 가나안 여섯 족속들, 자기 동족을 진멸. 근데 왜 진멸하고 막 그렇게 심한 전쟁을 하게 되느냐? 결국 그 근본은 감정이죠. 인간의 감정, 분노, 충동, 복수심, 네, 이런 것들이 예, 원인이 되어서 심한 전쟁을 하죠. 여러분 항상 감정적으로 행동하고 나서 또 그때 말한 것들, 행동한 것들, 이런 것들 나중에 이제 다시 감정이 가라앉고 이성으로 돌아오게 되면은 후회하는 일들이 많죠. 네. 나중에 이성적으로 제정신으로 돌아왔을 때 후회할 일들 하지 말아야죠. 근데 그 인간의 연약함인데 후회하게 되면 반드시 거기에 따라서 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제 그 얘기예요. 그 얘기예요. 근데 이제 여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은 또 하나 그 감정에 따라서 성급하게 또 하는 행동이 하나 있죠. 네. 전쟁도 그렇게 했을 뿐만 아니라 여기 보니까 이제 전쟁 이후에 맹세를 또 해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 베냐민 지파들에 대한 분노, 이 증오가 아주 그냥 아직 해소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아주 이 지파를 아주 멸망시켜버리자 하는 그런 마음이 아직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맹세를 합니까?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네. 원래 자기 딸을 아내로 주지 아니해야 될 족속은 누구들입니까? 이방 족속들이죠. 하나님이 절대로 섞이지 말아라, 결혼, 결혼하지 말아라 하는 그 이방 족속들. 근데 이방 족속들 대하듯이 하는 거예요. 원래 이방 족속들 대하듯이 쳐서 완전히 진멸시켜버리자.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행동이었었죠. 근데 여기 지금 맹세하는 것도 이런 면에서는 자신들의 감정과 분노에 근거한 맹세예요. 하나님의 원래, 원래 맹세하지 말라. 주님도 말씀하셨지만 함부로 맹세하지 말아야죠. 함부로 서운하지 말고. 근데 이제 하여튼 아직 이 감정이 가시질 않았어요. 근데 이게 나중에 이게 또 올무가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막 한바탕 감정에 따라서 전쟁을 하고 맹세까지 하고 이제 그리고 나서 참 이성으로 돌아왔어요. 이제 이게 뭐냐면 이 하나님 여기 이 절에 보세요. 백성이 베, 베델로 올라갔다 그랬어요. 베델은 여러분 이제 하나님의 그 성소의 그 거룩한 곳 아닙니까? 거기 올라가서 다시 자신들의 이제 진영을 갖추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돌아보니까 후회될 일이 생긴 거예요. 제정신으로 돌아오니까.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충동적으로 행동해서 동족과 큰 전쟁을 하고 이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가 멸족되게 생겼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앉아서 울었다고 그랬어요. 예. 후회하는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울었으면 어떻게 됩니까? 먼저 회개부터 해야죠. 회개부터. 근데 회개하는 일은 여기 나오지 않고 이제 그 속상한 얘기를 하는 삼 절에 보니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그럼 어찌하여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유가 분명하잖아요. 자신들이 분노와 복수심에 붙들려 가지고 전쟁을 해서 상대를 쳐서 아주 진멸시키려고 끝까지 쫓아가서 죽이고 이랬으니까 이렇게 된 것인데 어찌하여 이런 일이 일어났냐고 하나님한테 이제 와서 묻습니다. 그럼 하나님 책임입니까? 네, 이게 이제 바로 마지막 절하고 연결되는 거죠. 왕이 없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없는 사람들의 결국이고 비참한 모습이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큰 후회를 하고 보니까 이제 해결을 해야 되겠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어떻게 하면 베냐민 지파를 멸족을 피할까? 근데 이제 그 앞에 보면 그 전쟁에서 살아남은 남자 육백 명이 광야로 도망갔다고 그랬죠. 여기도 보니까 이제 십삼 절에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을 보내서 화평을 청하고 다시 오라. 숨어 있는 데서 나오라. 너희들을 위해서 우리가 선한 조치를 취하겠다 하면서 이제 불러왔다는 얘기죠. 이 남자들을 결혼시켜서 다시 자식을 낳게 하고 그 지파를 보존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방법을 또 보세요. 여기 보니까 사 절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제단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여기 오 절에 나오죠. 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지 아니한 자들이 누구냐? 이제 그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자기들과 함께하지 않았던 아마 그러한 지파들을 찾은 것 같아요. 이제 그것도 물색을 한 거죠. 그래 보니까 그들에게 또 맹세해요. 여기 함께하지 않은 자는 반드시 또 죽일 것이니라.
그러면서 찾아보니까 여기 누굽니까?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이라고 그랬어요. 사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 회개하고 후회되는 전쟁을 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을 느꼈으면은 사실은 자기들의 딸들을 줘야죠. 근데 앞에 또 맹세한 게 있잖아요. 우리 딸들은 절대로 베냐민 지파한테는 주지 않겠다. 그것도 성급한 맹세였었죠. 스스로 책임을 안 지고 희생양을 찾는 거예요. 그 이제 어떻게 희생양을 찾까 하다 보니까 이 총회에 참석하지 않고 전쟁에도 함께하지 아니한 야베스 사람들을 또 쳐서 그들 가운데 여기 결혼하지 않은 여자들만 사로잡아서 나머지는 다 진멸하고, 이것도 또 동족한테 할 일입니까? 그들을 그 남은 남자들에게 아내로 강제로 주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이게 인간적인 방법이고, 자신들은 그 책임에서 피하고 그 책임을 또 다른 동족들에게 또 전가하는 거죠. 이런 모습들이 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모습이다. 자기중심적인 것이죠. 자기 꾀에 따라서 자기 이익과 편의를 따라서 행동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이제 팔 절 이하에 그대로 행, 행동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진짜 용사들을 보내서 야베스 길르앗 주민들을 다 어린이까지 다 칼날로 쳐서 죽이고 처녀 사백 명을 얻어가지고 예, 그들을 데려와서 이제 그 십삼 절 이하에 그 베냐민 육백 명의 그 남자들을 불러다가 아내로 강제로 이제 결혼을 시켜서 후손을 이제 다시 나, 갖게 해서 이제 지켜야 되겠다. 베냐민 지파를 보존해야 되겠다 하는 이제 그러한 일을 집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래도 부족하죠. 육백 명인데 사백 명밖에 없으니까. 그럼 또 이백 명을 어떻게 채울 것이냐. 그래서 그, 그 생각을 또 하다가 여기 이번에 보는 십육 절에 보니까 자기들은 끝까지 책임을 안 져요. 계속 그 자기들은 맹세했기 때문에 못 준다. 자기 딸들은 뭐 사실은 이스라엘 지파들도 그 앞에 베냐민 지파하고 전쟁할 때 보면 베냐민 지파 사람들도 이만 오천 명이 죽고 거의 멸문을 당, 멸, 멸족을 당할 정도로 피해를 받지만 사실 초장에는 이스라엘 지파가 전쟁에서 지잖아요. 그래서 또 수만 명, 거기 보면 한 사만여 명 이렇게 죽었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 지파들 가운데도 과부들도 많을 것이고, 또 뭐 자기들 가운데도 또 자기 결혼해야 될 그런 처녀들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제 맹세한 게 올무가 된 거죠. 스스로. 근데 사실은 그러면 그 맹세라도 그거 맹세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 경솔하게 감정적으로 맹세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맹세를 회개하고 철회하고 자신들이 책임을 져야죠. 그래서 정말 베냐민 지파를 다시 보존할 그런 마음이 들고 후회가 돼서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다시 돌이켰으면, 그럼 자기들이 그것을 감당해가지고 그럼 자기 딸들을 주든지 아니면 뭐 과부들이 있으면 또 그렇게 해서 하게 하든지. 이번에는 또 어떻게 합니까? 참 이런 그 기발한 생각이 인간의 꾀죠. 베냐민 남자들에게 말하기를 실로에, 이제 여기 쭉 나옵니다만 그 십이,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제 실로라고 하는 곳이 사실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당시에 거룩한 성소가 있는 곳 아니에요. 성소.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 여호와의 명절, 이게 절기였을 거예요. 이제 무슨 이스라엘에 지키는 절기, 무슨 뭐 초막절이라든지 무슨 절기라든지 하여튼 무슨 절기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절기 때 이제 이스라엘의 동족의 여자들이 또 그 절기에 이제 축제에 참여하기 위해서 가서 춤을 추면서 이제 거기서 막 절기를 지키고 할 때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여러분 숨어 있다가 하라는 얘기 자체가 벌써 이게 정당하지가 않은 거죠. 예. 떳떳한 일 같으면 왜 숨어 있겠습니까? 근데 포도원에 숨어 있다가 춤추러 나온 여자들을 가서 닥치는 대로 <laughs> 붙잡아가지고 자기 아내로 삼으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런 황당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 보세요. 또 거기에 대한 이제 그 문제가 생기면 또 해결할 것까지 제시해. 이게 다 인간의 꾀죠. 그러면 그 붙잡혀간 그 딸들의 부모나 형제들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럼 와서 이제 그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시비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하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또 그렇게 얘기하라. 우리에게 은혜를 좀 베풀라. 사실은 우리 동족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멸족되게 돼서 이 남자들에게 결혼을 시켜서 후사를 낳게 하고 다시 종족을 보존하게 하려고 하니까 은혜를 좀 베풀어서 당신의 딸들을 그 남자들에게 좀 결혼하도록 내어주십시오. 그냥 눈 감아 주십시오. 그 얘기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이게 뭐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게 아니라 반 협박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이제 또 이 그들에게는 그 맹세한 거를 어긴 것에 대해서도 봐주겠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후반부 얘기예요.
여기 보니까 우리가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라 하겠노라. 자의로 주지 않았다는 것은 자기, 자기의 뜻대로 자기 딸을 베냐민 지파 남자들한테 주지 않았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죄가 없으니까 봐주겠다 그런 얘기거든요. 무엇을 봐준다는 거야? 앞에 맹세했었잖아요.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 딸들 베냐민 지파 남자들한테 결혼시켜서 주지 않는다. 결혼을 위해서 주지 않는다. 뭐 이제 그게 맹세했으니까 만약에 그 맹세를 어기면 또 책임을 물어서 또 뭐 형벌을 내리든지 뭘 했겠죠. 그런데 너희들 스스로 그렇게 준 것이 아니라 다 이런 이런 이유로 그렇게 딸들을 준 것이니까 봐주겠다 이 얘기거든요. 네. 그럼 자기들은 뭐 맹세했기 때문에 안 주고, 그러면 그 같은 동족 야베스 사람들은 물론 뭐 야베스 사람들도 그 총회에 참석하지 않고 자기들이 함께 하지 않았으니까 글쎄요, 뭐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도 있어요. 나와 함께하지 않은 자는 뭐 나를 반대하는 자다 그런 말씀도, 함께하지 않았으니까 또 뭐 이런 처벌과도 같은 그러한 일을 당할지도 모른다고 하겠습니다만 이게 일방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뭐 또 그렇게 해서 이백 명을 붙잡아다가, 그래서 이제 베냐민 남자들이 아내로 삼고 그래서 자기 거주하는 곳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그 일을 하고 나서 각 지파로 돌아갔다. 이제 이렇게 하면 말씀이 끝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참 하나님이 없이 자기 소견대로 행하게 되면 결국 자기 중심적으로 된다. 네, 그렇게 되는 거죠. 자기 편의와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에 대한 그런 것이 없잖아요. 그리고 결국 이러한 모든 것들이 처음에 후회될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 감정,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말씀과 기도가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자신들의 감정과 충동에 따라 행동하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중에 후회를 할 일을 하잖아요. 맹세도 그래요. 맹세도. 네, 그것도 감정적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지, 행하지 않으니까 그 맹세도 나중에 올무가 되고. 여러분, 우리가 하여튼 예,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후회가 될 일들, 예, 그러한 일들을 우리가 하지 않도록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이제 특히 우리가 감정이 복받쳤을 때, 뭐 분노했을 때, 흥분했을 때, 이랬을 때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나중에 후회할 일이 되죠. 제정신이 돌아왔을 때 후회할 일이 돼요.
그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깨어서 우리 자신을 지켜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기도할 뿐만 아니라 흥분했을 때 말의 절제가 필요하죠. 네. 함부로 뱉고 나서 맹세하고 나서 나중에 다시 쓸어 담을 수가 없죠. 또 사람이 흥분하고 이렇게 되게 되면 판단을 제대로 못하죠. 예, 판단을 제대로 못해요. 지금 여기 이스라엘 전, 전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이러한 모든 행동이 결정해서 행동에 옮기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제정신이 아니에요, 거의. 예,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인간의 그 연약함 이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만, 하여튼 우리는 충동에 따라서 행동하지 않고 또 자신의 의견과 자신의 편의와 자신의 생각, 뜻 이것이 중심이 돼서 그것에 따라 행동하지 않고 어떻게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고 그렇게 살아야 될 텐데, 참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아, 참 얼마나 이것이 생각대로 되지 않는 일이다. 네, 얼마나 이런 일을 바로 행하고 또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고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나중에 후회 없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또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교훈을 주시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내가 정말 내 소견대로 그렇게 말하고 행하면서 혹시라도 살진 않는가 늘 자신을 돌이켜보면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혹시 그런 일이 생겼다고 하면 즉시 회개하고 모든 책임을 자기가 져야죠. 그것을 다른 사람한테 전가시키고 그래서 구실을 삼아서 또 희생양을 찾고 그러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또 다른 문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주님 말씀만 살아 역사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늘 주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 주의 빛을 따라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시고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첫 시간을 드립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오늘도 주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마음에 주의 평강과 주님의 지혜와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옵시고 하나님 말씀으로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는 길을 주님께서 인도하사 주의 뜻과 주의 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나중에 후회할 일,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감정과 충동에 이끌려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소견과 내 편의와 내 이익에 붙들려서 말하고 행동하고, 그래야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 뉘우치고 또 아버지 후회할 일들 하게 되는데, 주여 그러한 일을 하지 않도록 늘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혹시라도 나중에 깨닫고 뉘우칠 일이 있으면 즉시 회개할 수 있는 겸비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탓하고 다른 사람 탓하고 책임 전가하고 그래야 더 어리석은 일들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일이 없도록 주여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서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그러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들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말씀이 풍성한 가정들 되게 하옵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그러한 복된 가정들 되도록 함께 하옵시고, 하나님 오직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 인도하심을 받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자녀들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감정과 충동에 따라 욕망에 따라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앞길을 이끌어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의 교회를 가까이하고 혹시 믿음이 연약해진 자녀들이 있으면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 믿음 안에 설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연약한 성도들, 병상에 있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의 은총으로 덮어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게 하시고 회복되고 치유되는 은총이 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힘을 주시고 믿음 주시고 잘 믿음으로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주 앞에 간구하며 올려드립니다. 주여 우리의 중보하는 기도의 제목들 아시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오늘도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뜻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로 서는 나라, 주님께 기쁨이 되는 제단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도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도 있고 또 자녀들의 문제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하는 일과 경제적인 문제, 또 많은 관계적인 문제, 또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믿음과 신앙의 문제들, 하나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응답의 축복을 간증하는 은총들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심령 가운데 오늘도 성령으로 임하셔서 주의 생수의 은혜가 흐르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부족한 것 있으면 지워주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 모시고 은혜 충만하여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는 축복된 성도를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